안녕하세요. 브레인테크 강사 이승훈입니다. 이번에 할 내용은요, 이제 제가 이제 강의를 하는데, 제가 하라는 대로 하면은 대부분의 아이들이 학교 가기 전에 한글을 못 떼어요. 제가 못하게 하거든요. 그런데 한글을 못하게 하는 것보다는 아이들 책 읽어주는 거는 계속 하세요. 3살 때부터 읽어주는 건 괜찮아요. 근데 읽어줄 때 글씨를 이렇게 찍으면서 읽어주는 건 별로 좋지 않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그 글씨를 찍어주면서 읽다 보면은 그 글씨를 다 외워요. 특히 받침 없는 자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금방금방 외워요. 그러니까 글씨를 읽는 게 아니라 외우게 되는 거예요. 이게 좀 달라요. 글씨를 읽는다는 거는 자음과 모음 조합을 알아가지고 읽는 걸 이제 제대로 읽는다 그러고, 그거 외에 그냥 보고 매일 반복되는 거를 보다 보면은 그 글씨가 무엇인지를 외우게 돼요. 외우다 보면은 이제 지나가다가 이제 간판 글씨 보면은 내가 외웠던 글씨랑 같이 생겼으면은 저거 뭐다 하고 이제 아이가 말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부모님들이 착각하기에 아이가 한글을 읽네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한글을 읽는 게 아니라 외운 거로 그냥 말한 것 뿐이에요. <laughs> 약간 달라요. 그거 알아두시고요. 그러면은 아이가 한글을 읽는다고 생각을 하고 그때부터 또 아이가 5살인데 한글을 또 시작할 수도 있는 거고, 어렸을 때 한 3살 이때부터 한글 나라든 뭐든 이게 이런 식으로 여러 학습지를 이용해 가지고 한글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떤 부모님들 보면은 이제 제 거에는 댓글이 안 달리는데 다른 컨텐츠, 육아 컨텐츠에 보면 댓글이 있어요. 아, 우리 애는 3살 때부터 했는데 6살 넘어서 7살 돼서야 그때 한글을 뗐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는 4년 동안 그냥 쓸데없는 짓 하신 거예요. 그거는. 결국은 한글을 뗐으니까 문제 안 되겠지만은 4년 동안 부모님하고 아이 사이에 얼마나 많은 일이 있었겠냐고. 그 한글 가르치기 위해 아이는 그만큼 스트레스를 받았지, 또 그거를 읽게 하기 위해서 부모랑 이렇게 트러블이 많았을 거란 말이에요. 아이는 알지도 못하는 거 부모랑 하느라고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고, 그러다가 4년 동안 했으니까 이게 쌓이고 쌓여 쌓여서 아이가 한글을 딱 뗐지만은, 아이가 한글을 떼는 순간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공부하기를 싫어해요. 한글 하면은 그동안 4년 동안 받았던 스트레스가 생각나면서 이 공부를 하면은 엄마한테 혼난다, 재미없다, 싫다, 이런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너무 어린 시기부터 시키지 말라는 거예요. 아이에 따라서 언어 지능이 높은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한글을 가르쳐 주지 않았는데 어떻게 어떻게 주워 들은 거 가지고 한글을 떼는 아이들도 간혹 있어요. 그리고 부모님이 한 3살 때부터 읽어준 거, 그거 가지고 아이가 글씨를 다 외워요. 그래서 그거 외운 거 가지고 아이가 한글을 떼는 그런 경향도 있고요. 근데 아이가 한글을 일찍 떼면은 문제점이 뭐냐면은 부모님들이 야, 너 할 거 없으면 가서 책이나 읽어라고 얘기를 해요. 5살, 6살 이런 아이들한테도 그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은 7살 이전에 아이 스스로 책을 읽는 거는 굉장히 뇌에 부담이 걸려요. 아이가 이해를 못하는 이런 상황에서 책을 그냥 읽다 보면은 무슨 얘기인지 모르고 그냥 글씨만 읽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뇌 회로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 스스로 책을 웬만하면 못 읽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대부분 아이가 한글을 일찍 떼면은 그다음부터 본격적인 공부들이 시작돼요. 그러면은 아이들 우뇌는 이제 조금 있으면 닫히기 시작하는데 아이한테 더 많은 교육을 시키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아이에 따라서 학습 스트레스를 받는 아이들도 있고, 어떤 아이들 같은 경우는 또 그게 맞아가지고 계속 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우뇌가 더 빨리 닫혀서 사회성이 더 떨어지고, 그 외에 많은 뇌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뇌적으로 문제가 생긴다는 게 이제 지능이 떨어진다는 그런 뜻도 있겠지만은, 다른 뜻으로 우뇌 부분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사회성이 많이 결여가 되고, 또 논리력이 너무 발달이 돼서 그에 따른 부작용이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 전에는 아이가 말을 잘 들었는데 그 다음부터는 아이가 말을 안 듣는다든지, 부모가 뭐뭐 해라 그러면 엄마도 안 하면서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고. 하여튼 이랬든 저랬든 간에 저는 6살 이전에는 한글하는 거를 별로 권장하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7살 때부터 부모들이 조급해지기 시작하죠. 아, 학교 가기 전까지 아이가 한글을 못 떼면 어떡하나, 이런 고민들도 하고. 또 하나 추가를 할 거는 뭐냐면은 아이들 책상머리에 앉아 있는 이런 시간이 길어야 학교 가서 길어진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는 아니에요. 책상머리가 두 가지 뜻이 있어요. 하나는 본인이 즐거워서 하는 것들, 뭐 그림을 그린다든지 뭐 또 만들기를 한다든지 이럴 때 뭐 책상에 앉아서 할 수도 있잖아요. 6살 이전에 아이들이 그런 거 할 때는 앉은 자리에서 오래 해요. 화장실도 안 가고. 오히려 만들기 그리기 이런 걸 하는데 아이가 30분을 못 앉아 있는다. 이게 문제예요. 이런 아이들이 최소 2시간 이상은 해야 돼요, 아이들이. 그런데 그런 거는 관심이 없어. 그러니까는 본인이 좋아하고 즐기는 거 하는데도 30분을 못 버텨. 그러면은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나중에 공부할 때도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본인이 좋고 즐기는 거 이런 거 할 때 최대한, 그러니까 아니다, 최소한 2시간 이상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약 7살 넘어서 슬슬 공부에 관련된 책상머리에 앉아 있는 힘을 키우는 거예요. 이거를 학교 갈 때 오래 하게 한다고 막 3살짜리 아이들 앉혀다가 뭐 10분이고 15분이고 앉혀서 하게 하는 거, 이거는 안 맞는 거예요. 공부에 관련된 책상머리는 아이들마다 좀 다르겠지만 우뇌가 줄기 시작하고 좌뇌가 확 커지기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가능해요. 그러니까 아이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겠지만은 7살에서 8살이 넘어야 그때부터 가능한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3살, 4살, 5살짜리 아이들한테 그렇게 하니까는 아이는 놀고 싶은데 공부를 하라 그러니까 아이가 제대로 공부를 하냐고요. 말로는 공부한다고 해놓고서는 돌아다니고 물 먹으러 가고 공부하다가 딴 얘기하고 딴 생각하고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안 좋은 습관을 만들어줘요. 개 중에 앉아서 계속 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혼자 노는, 또 혼자 만들기나 그리기나 이런 거 할 때 오히려 책상머리에 앉아있는 시간이 줄어요. 그리고 공부에 너무 전념하다 보니까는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우뇌가 금방 줄고 좌뇌가 일찍부터 성장하는 아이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뇌를 좀 버린 아이들. 5살인데도 불구하고 아이가 책상머리에 오래 앉아 있는다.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런 아이들은 우뇌가 많이 적을 확률이 많아요. 이런 아이들 대부분 보면 엄마들이 2살, 3살 때부터 공부를 시킨 아이들이에요. 이런 아이들. 이런 아이들은 나중에 운이 좋아서 아이가 학교를 가서도 공부를 잘하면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아이가 공부를 그닥 잘 못한다 싶으면은 이런 아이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공부도 제대로 잘 못해. 그렇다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특기도 없어. 아무것도 아닌 아이들이 돼요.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자, 이제부터 할 얘기를 할게요. 7살부터 한글을 하면은 조금 그렇고요. 지금쯤, 그러니까 지금 겨울방학 시작되기 전, 이제 아이들한테는 이제 6살 후반기, 그러니까 가을철 지나고 그 정도부터 해주시면 좋아요, 한글을. 근데 한글을 하는데 뭐 학습지를 드리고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이때부터는 아이들이 슬슬 우뇌가 닫히고 좌뇌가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해요. 근데 우리나라는 아이들이 그게 조금 빨라요. 이게 유전적인 현상이 많아요. 사회 분위기에 따라서 이게 유전자가 몇 개씩 세대가 지나면서 변형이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우뇌 발달 기간이 짧아요. 원래 교육 선진국 같은 경우는 우뇌 발달 기간이 약 8살까지 발달을 해요. 근데 우리나라는 길어봐야 6세에서 한 7세 초반, 이 정도에서 끊겨버려요. 앞으로 이런 조기교육이 활발하게 되면은 아이의 우뇌 발달 기간이 24개월부터 기껏해야 65개월에서 약 70개월 이내? 요 사이뿐이 안 된단 말이에요. 이제 점점 짧아지면은 이제 60개월까지가 이제 우뇌 발달 기간이고 나머지는 좌뇌. 그런데 이 기간 안에 또 학교 공부를 해야 되니까는 이것저것 또 공부하다 보면은 이제 그 우뇌 발달 기간 짧은데 더 짧아지니까 아이들이 대부분 이기적인 아이들이 되고 진짜 미국처럼 다 개인주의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런 교육을 지금 학습짐이 여러 가지 이게 교육 컨텐츠에서 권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성인들이 돈 벌어 먹으려고 아이들을 그렇게 시킨단 말이에요. 자, 이랬든 저랬든 아이가 7살이 될 무렵 어떤 아이들은 조금 받침자 없는 거를 읽는 아이들이 있는 반면 어떤 아이들은 아예 못 읽는 아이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일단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나마 조금 읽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때부터 뭘 하냐, 책을 읽을 때 글씨를 좀 찍어가면서 읽어주셔도 상관없고요. 꼭 제목 있죠. 제목에 있는 거요. 꼭 그거부터 읽고 아이보로 읽게 하고, 그러니까 큰 글씨 있는 거 그렇게 하고 책을 읽기 시작을 하세요. 6살 반 전에는 각색을 하는 게 좋아요. 꼭 책에 있는 대로 읽으실 필요 없고요. 읽을 때마다 조금 각색을 해줘서 재밌게 해주시면 좋고요. 6살 후반부터 읽을 때는 글씨를 그대로 읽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책의 제목부터 먼저 읽고 아이보로 읽게 하고, 그 다음부터 글밥수가 좀 적으면서 큰 거부터 시작을 하세요. 그래서 글씨 찍어보면서 읽고, 웬만하면은 같은 단어가 반복이 많이 되는 그런 책으로 먼저 시작을 하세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책을 읽어가면서 하시고요. 그와 더불어서 7세부터 뭘 하시냐면은 자음과 모음이 결합되는 교구가 있어요. 그거를 이용해서 뭐 요즘 자석 칠판 같은 데다가도 이렇게 붙여가면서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다는 뭐부터 하냐, 내 주변에 흔히 볼 수 있는 것부터 시작을 하세요. 뭐 엄마 아빠 이름, 뭐 아이 이름, 뭐 동생이 있으면 동생 이름, 이름부터 시작하는 것도 좋고요. 또 받침자 없는 것 중에서 자음 모음 결합되는 것들, 우리 먹는 것들, 뭐 오이니, 뭐 바나나니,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부터 해서 자음 모음 결합되는 이런 거부터 하세요. 쓰기는 못해도 상관이 없어요. 쓰기에 관련된 데는 초등학교 1학년이 넘어야 이제 가능하니까 굳이 쓰기는 신경 안 써도 되고요. 읽기부터 전념을 하세요. 언제까지? 학교 가기 전까지. 읽기만 하면 돼요. 쓰기 굳이 안 해도 돼요. 근데 간혹 가다가 유치원에서 우리 이 아이는 왜 쓰지도 못해요. 그럼 신경 쓸 필요 없어요. 근데 옆에 아이는 이제 다 쓰는데 자기만 못 쓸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때부터 굳이 쓴다 그러면은 뭐 엄마, 아빠, 뭐 사랑해요, 뭐 생일 축하해요, 그 정도까지만 애들 7살 여름방학 전까지 그 정도는 그냥 그리기식으로 쓰게끔만 해주고요. 그 외의 거는 굳이 신경 안 써도 되고, 받아쓰기 절대 신경 쓰실 필요 없어요.
받아쓰기에 관련된 뇌도 초등학교 2학년에 성장을 하는데 그거를 우리나라 너무 일찍 시켜요. 진짜 이해를 못 하겠는 나라예요, 우리나라가. 교육 후진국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거 신경 쓰실 필요 없어요. 그거 받아쓰기 잘하든 못하든 어차피 초등학교 3학년 되면 애들 다 제대로 써요. 그러니까는 굳이 그런 거 신경 쓰실 필요 없고요. 그래도 아이가 잘 못한다 그러면은 절대 조급해 하지 마시고요. 아이 편안하게 해주시고 부모의 조급한 마음을 절대 아이한테 들키지 마세요. 그냥 딱 편안하게 학교 가기 전까지만 아이 읽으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아이들은요, 이게 딱 깨치는 순간이 하루아침이에요. 하루아침에 깨트려요. 이게 그동안 얼마만큼 했냐가 쌓이고 쌓이고 쌓인 게 하루아침에 빵 터지기 때문에 그 터진 날 그동안 부모님하고 했던 것들이 한 번에 다 터지게 되면서 다음날 갑자기 다 읽어요. 그러니까 절대 조급해하지 마시고 어느 순간 터질지 모른다. 대신 아이가 터지는 순간 지금까지 만 1년을 했다 그러면 1년 동안 공부한 게 하루 만에 터지게 돼 있어요. 요거는 아이 한글 터진 부모님들한테 물어보시면 돼요. 아이가 한글 터질 때 분명히 전날까지 못 읽었는데 다음날 갑자기 읽어요. 대부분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못한다고 조급해하고 아이 다그치고 그러실 필요 없어요. 그 터지는 순간부터 아이가 신이 나서 그때부터 미친 듯이 아이가 책을 읽으려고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6살 이전에 제가 웬만하면 읽혀주지 말라고 했잖아요. 만약에 7살 중반 이후부터 이렇게 빵 터졌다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아이가 책을 읽어도 상관없어요. 그냥 글씨를 읽어도 상관없고요. 자, 아이가 글씨가 빵 터지는 순간 뭐를 같이 병행을 하냐면은 한자를 같이 병행하세요. 한자에 이 뜻하고 뇌 베르니카 영역이 또 활성화가 돼요. 이게 언어 이해력이거든요. 언어 이해력과 한자랑 합쳐지면은 아이의 문장 이해도 또는 언어력 이런 것들이 같이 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이가 한글을 떼는 순간 아이한테 물어보고 한자를 병행해서 초등학교 2학년 정도까지만 해주세요. 많이 해줄 필요는 없고요. 초등학교 2학년 정도까지 기본 상형 문자 해주시면은 아이가 다 재밌게 해요. <laughs> 어렵지 않은, 다 요즘 애들 할 수 있는 건 막 그림으로 다 표현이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재미없지는 않아요. 근데 그 단계가 넘어서면은 이제 거의 외우는 단계이긴 한데, 성냥 문자 한 300자 정도까지만 아이가 해도 이 문자가 들어갈 때 어떤 단어들이 들어가는지 이런 것들도 다 나와요. 그러면은 아이들이 이해하기가 편해요. 그래서 한자도 약 7세에서 8세부터 시작하시면 좋아요. 그 전부터 하면은 별로 의미는 없고요.
그 이후부터 해주시면 되고요. 요전에 한번 올리긴 했는데 주산도 마찬가지예요. 웬만한 기본 계산이 된 이후에 주산을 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주산을 해가지고 연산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래서 주산도 초등학교 한 1학년 좀 넘어서 그때부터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릴게요. 아이들 책상머리에 앉는 거, 그거는 7살 넘어서부터 가능해요. 그 전에는 억지로 시키면은 오히려 아이의 이 취미생활에 관련된 이런 앉아서 하는 그런 책상머리가 줄어들어요. 그래서 책상머리 앉는 시간 늘린다고 이 공부에 관련돼서 굳이 6살 이전부터 이렇게 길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어떤 거에 포커스 잡으라고요? 아이가 즐거워하고 재밌어하는 거, 그게 2시간 이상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아이가 좋아하는 거, 즐기는 거 할 때는 절대 방해하시면 안 돼요. 그냥 냅두시면 돼요. 그래서 그 기간이 길면 길수록 아이의 우뇌가 더 발달을 하는 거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요. 두 번째, 한글을 안 가르치더라 하더라도 책은 자주 읽어 주시고요. 6세 이전에는 웬만하면은 각색해서 읽어 주시고요. 6세 중반 이후부터는 글씨 찍어가면서 읽어주셔도 돼요. 세 번째, 6세 중반 후반부터 해주실 때는 뭐 하라고요? 책에 관련된 제목부터 읽어주시고 반복되는 단어가 많이 나오는 이 책으로 해주시고요. 또 추가로 더 해주시고 싶으시면은 플래시카드 이용해서 먹글자든 색글자든 그런 거 이용해서 많이씩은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웬만하면 쉬운 단어부터 해주시고요. 그렇게 해서 많이 하지 마시고요. 하루에 한 30분씩 꾸준히 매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아이가 몰라도 상관없으니까는 하루에 해당하는 분량만 딱 하고 모르면은 아, 오늘 열심히 했어, 수고했어, 그리고 끝내시면 돼요. 거기에 절대 스트레스 주실 필요 없고요. 언제까지? 학교 가기 전까지만 완료를 시킨다고 생각을 해주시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밖에 나가면은 이게 받침이 없는 간판 글씨 이런 것들이나 아이가 그 전날이나 뭐 전에 했던 배웠던 단어가 나오는 간판이 있으면은 너 저번에 했던 거네? 저거 뭐였지? 막 이러면서 같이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요거는 해마학습법이라고 기존에 배웠던 거를 복습하는 차원으로 해주는 건데 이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기존에 했던 거 부모님이 알고 계셨다가 그 단어랑 똑같이 나오는 간판이 있으면은 미리 기억을 해 놓으세요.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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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판이 있으니까 아이랑 지나갈 때 일부러 한 번씩 표시를 해주시면은 아이가 다는 못 읽더라도 자기가 아는 단어는 읽어요. 그러면은 그거 외에 나머지 거는 뭐 뭐 뭐야 라고 얘기를 해줘요. 근데 그 가게가 뭐 하는 가게인지 알잖아요. 아, 그래서 이거 이거 이거구나 라고 아이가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쓰기는 굳이 이렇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고요. 아이가 한글을 다 읽은 다음에, 그러니까 한글이 빵 터진 다음에 아이 스스로 먼저 쓰려고 해요. 한글을 읽기 시작하면은 아이가 이제 재미가 들여서 막 책을 막 지가 끄집어 와가지고 읽고 막 쓰려고 해요. 근데 7살 이후면은 그냥 내두시면 돼요. 근데 7살 전에 막 쓰려고 하면은 그냥 웬만하면은 안 해주시는 것 좋고, 근데 아이 스스로 쓰는 건 상관없는데 <laughs> 부모가 괜히 막 시키실 필요 없고요. 특히 획순서, 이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획순서 신경 쓰지 마세요. 하나도 안 중요해요. 획순서는 초등학교 3학년, 그러니까 2학년, 3학년 이후 되면은 알아서 자동으로 뇌에서 되니까 신경 쓰실 필요 하나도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하는 대로 해더라도 6세 이상이 되면은, 그러니까 6세 이후가 되더라도 이런 식으로만 해주셔도 웬만하면 아이들 한글을 다 떼요. 대신 매일 30분 정도씩 해주시고, 아이가 모르더라도 넘어가도 상관이 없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아이한테 한 거, 누적된 것만큼 아이가 한글이 빵 터지는 순간 그동안 누적된 게 하루에 빵 터져요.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그 이후에 학교 간 이후부터는 이제 이런 아이들은 기존에 공부를 안 했던 애들이기 때문에 초등학교 1학년부터는 부모랑 약 2년간 매일매일 학교 갔다 오면은 복습하고 또 예습하는 거를 같이 매일매일 해주면서 학습 습관을 꼭 들여주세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보통 부모님들은 아이가 학교 가는 순간 내가 키울 건 다 키웠다고 생각하고 학원으로 싹 보내버려요. 그러면 이런 아이들은 대부분 망가져요. 학교를 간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좌뇌가 성장하면서 학습의 기본을 잡는 단계예요. 근데 이 시기 때 아이는 대부분 미리 배워온 아이들은 다 배워왔기 때문에 학교 공부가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부모는 다 키웠다고 마음을 확 놓는 순간 아이한테 덜 신경 쓰고, 이런 아이들은 학교 갔다 와서 대부분 놀던지 아니면은 학원으로 그냥 뺑뺑이 돌리고 집에 와가지고 아무것도 안 해요. 그러다가 한 1년, 2년 지나고 3학년부터 어려워지기 시작하면 아이랑 어머니랑 둘 다 멘붕 상태가 와요. 공부는 시켜야 되겠는데 아이가 1학년, 2학년 동안 학습 습관이 안 잡혀있기 때문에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모르고, 그러다 보면은 또 학원으로 보내요. 그러다가 3학년, 4학년 돼서 그나마 그래도 받아들이는 아이들은 상관없는데 그걸 못 받아들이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공부를 더 이상 못하는 단계가 와요. 그래서 학교 갈 때 편하게 하려고 그 전에 수많은 돈을 들여서 공부를 시켰는데 결국은 1, 2학년 때 학습 습관이 안 잡혀서 3, 4학년 때 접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차라리 늦게 공부시키고 1, 2학년 때까지 아이랑 계속 공부를 어머니랑 아이랑 예습 복습 해주면은 이런 아이들은 오히려 습관이 잡혀가지고 3학년 때부터 제대로 하는 아이들이 더 많아요. 그래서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우리 어렸을 때 조기 교육 안 하고도 다 공부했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다 이렇게 미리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간혹 가다가 부모님 중에서 또 이게 자존심 싸움 때문에 아, 옆집 애는 하는데 우리 애는 못해, 쪽팔리잖아. 그래서 강제로 막 시키는 경향도 있어요. 그리고 또 애를 처음 키워보기 때문에 아, 남들이 좋다고 하면은 또 남들 다 하니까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또 아이를 시키는 경향도 있고요. 그래서 첫째 아이랑 두 번째 아이랑 터울이 많이 지잖아요. 그러면 첫째 아이 시켰던 대로 둘째 아이 안 시켜요. 이런 부모님 같은 경우는 분명히 실패를 했기 때문에 <laughs> 그런 거 있어요. 그래서 육아에 관련돼서 물어보고 싶으면 절대 또래 어머니한테 물어보지 마시고요. 지금 3학년, 4학년, 5학년, 3, 4학년도 아니야. 그때는 항상 애들 공부 접을 때니까 아, 5학년 된, 5, 6학년 된 어머니들한테 물어보세요. 어떻게 했냐. 그리고 아이가 실패한 어머니들이 있으면은 5, 6학년 됐는데 아이가 나돌아다녀. 이런 아이들 어머니한테도 한번 물어보세요. 애들 공부 어떻게 시켰냐. 그러면 아, 우리 애는 어렸을 때부터 시켰는데 지금 와서 이 모양. 그 소리예요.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시켜놨는데 1, 2학년 때 잘못된 교육으로, 그러니까 이런 걸 안 시켜준 거지. 학습 습관을 안 들여줬으니까 애들이 못하는 거야. 이렇게 되는 아이들이에요. 그러니까 굳이 어렸을 때부터 막 미친 듯이 시킬 필요는 없어요. 그거 알아두시고요. 이 부분은 좀 중요해서 좀 길게 찍었어요. 한 번은 이거 들으셔야 되는 내용이라. 그래서 꼭 알아두시고요. 지금 제가 외부에 나와 있어서 자막은 없어요. <laughs> 그래서 그냥 편하게, 이제 다 끝난 다음에 뭐 편하게 들으라고 하는 건 좀 그렇긴 하겠지만은, 내용 잘 모르겠으면은 한 번 더 들어보시고요. 참고로 제 강의 들을 때 속도 한 1.5배 항상 맞춰놓고 들으세요. 그러면은 딱 듣기 좋으실 거예요. 제가 말투가 좀 느린 편이라, 제가 좀 느린 기질이에요. <laughs> 느린 기질이라 말투도 좀 느리고 성격도 웬만하면은 좀 빨리 안 하려고 좀 느긋하게 좀 하려고 하는 성격이라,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고요. 하여튼 요걸로 강의 끝내고요. 또 질문 들어온 거 있으면은 가끔 자막 없더라도 질문에 대한 답변 같은 경우는 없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봐주시기 바래요. <laughs> 요것을 끝마치고요. 다음번에 또 새로운 강의 있으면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